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애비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배경화면을 다크 모드나 또는 주제에 맞는 테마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의 기본색인 노란 색깔은 눈에 피로감을 많이 줍니다. 특히 저녁에 화면을 볼 때 눈의 피로감을 더욱더 심하게 주기 때문에 다크 모드로 바꾸는 방법과 주제가 있는 테마 배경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들어갑니다. 실행이 되면 맨 밑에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 3개 들어갑니다. 오른쪽 맨 위에 보시면 설정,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거기로 들어갑니다. 테마를 찾아야 하는데요. 위로 올리면 테마가 나옵니다. 화면을 좀 위로 올리면 중간에 테마, 기본 테마가 나왔습니다. 눈의 피로를 적게 해주는 다크 모드와 밑에 공식 테마, 여러가지의 배경 테마들이 있습니다. 밑으로 좀 더 내려보면은 다크 모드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배경색이 모두 블랙으로 바뀌기 때문에 눈의 피로도가 좀 떨어집니다. 눈이 덜 피곤해지겠죠? 그럼 테마 중에서 여름 이야기 테마를 다운받아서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를 시작합니다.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열기를 누릅니다. 테마 적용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핸드폰에 있는 카카오톡의 배경 테마가 모두 여름, 시원한 여름 테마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